그러면 자, 네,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수, 주수 커플부터
주수.
네.
자, 가서 이거 시간은 삼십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아, 마이크 좀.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요. 제일 중요한 건 일 등이 저쪽에 올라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일 등이 두 팀을 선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선정된 두 팀이 결승을 치러서 거기서 탈락된 팀이 저쪽에 있는 음료수 천오백 병을 사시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파트너는 어머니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십오 퍼센트를 입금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열심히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알았죠? 예, 좋습니다. 아, 대출해드립니다. 네, 아셨죠? 네, 자, 무이자 대출해드립니다. 자, 음악, 아, 자, 자, 준비! 삼십 초죠?
삼십 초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은 처음에 치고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나왔어요!
일곱 개 되겠습니다. 일곱 개.
자, 우리 여학생이 나왔는데요?
아, 자, 저기요.
자, 이게
아니, 아니, 뭐, 아니, 나가면 안 되는 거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가면 돼요.
저기, 괜찮으시죠?
자,
예, 알겠습니다.
자,
자, 현재 일 위래요.
뭐라, 뭐라고, 뭐라고요?
자, 연습 게임 한번 하세요.
안 돼, 안 돼.
이런 거 좋거든요.
아, 정말, 아, 그래요.
인생이 불타올라요.
아, 정말로요? 예, 그냥 가시면 됩니다. 네. 자, 자, 탈락.
자, 조용히 일 등이니까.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일 등.
이쪽으로 일 등, 일 등, 현재 일 등, 현재. 자, 현재 일 등. 자, 우영 씨, 우영 씨, 연습하지 마세요.
자.
<laughs> 연습하지 마세요. 연습하지 마세요.
바로 그냥 우영 씨 팀으로 가죠. 아, 바로 그냥.
우영 씨 팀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laughs> 할까봐.
자, 연습하시면 안 됩니다.
네.
중, 아, 고일. 네, 고일. 이름이?
장누리요.
장누리. 어디서 살아요?
강서구요.
강서구. 네, 좋습니다. 준비. 시작.
아, 손뼉을 먼저 치고.
자, 탈락. 자, 탈락.
그렇게 연습을
탈락, 탈락.
탈락.
나와, 나와. 탈락이에요, 탈락. 탈락이에요.
자, 어저, 자, 자.
자, 우영 씨. 미안해요.
그러면은 탈락 아니면, 알아서 탈락 아니려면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어, 막춤 한번 쳐주세요. 막춤. 그럼 기회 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우영이의 막춤! 음악 주세요! 갑니다. 예!
약해, 약해, 약해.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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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천오백 병, 천오백 병, 천오백 병. 천오백 병이야. 백, 백이십만 원이에요. 백이십만 원. 회사에서 쓰는 거 없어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릴까요? 마지막 기회? 오케이, 빨리 해주십시오. 자, 준비!
자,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시작하는 걸 연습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준비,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일곱,
열 개, 열 개, 탈락!
열 개!
야, 우영아. 우영아, 너.
열 개.
우영이도 안 잡아주네요.
아, 괜찮아요?
우영 씨, 우영 씨, 그래도 파트너분을 챙기셔야죠.
그걸 안 잡아주니.
파트너분 챙겨줘. 파트너분을 내팽개치고 준수 자리 들어갔어요.
심지어 잡아주는 척 하다가.
그러니까 일단은 본인은 저 테이블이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일 위에요.
예, 좀 슬픕니다.
일단 일 위죠.
우영 씨, 슬프네요.
아, 죄송, 준수 씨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내려주시고, 우영 씨 올라와 주시고, 일 등에 현재 일 등. 저 끝으로 가주시고요. 끝으로 가주시고. 자, 다음.
찬성 할까요?
찬성 씨.
네, 네. 찬성팀.
네.
꽃 대신 깃털을 꽂으셨네요, 깃털.
자, 이게 진짜 둘이 호흡이 잘 맞아야 돼요.
자, 어디 사, 어디 사시죠?